일. 인간은 본능에 따라 행동하며 그 본능은 이성보다 강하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이성보다 본능에 따라 행동한다고요. 다이어트를 결심했지만 야식을 먹는다면 이성보다 본능이 이겼다는 증거죠. 우리는 이성적 존재이기보다 욕망의 존재입니다. 이. 욕망은 끝이 없으며 충족되면 새로운 욕망이 생긴다. 새 스마트폰을 샀는데 금세 또 다른 모델이 갖고 싶어지시나요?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욕망은 충족되면 곧 새로운 욕망이 생긴다고요. 그래서 충족은 행복이 아니라 또 다른 갈증일 뿐입니다. 삼. 인간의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이다. 공부할 때는 고통스럽고 시험이 끝나면 잠깐의 만족 후에 또다시 새로운 압박이 오죠. 쇼펜하우어는 삶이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가는 진자운동이라고 말했습니다. 끝없는 반복, 그것이 삶입니다. 사. 의지는 우리 존재의 근원이며 무의식적인 힘이다. 쇼펜하우어는 인간 존재의 근원을 의지라고 불렀습니다. 말도 못하는 아기도 살고 싶어 손을 뻗습니다. 이 무의식적인 생존 본능이 바로 의지죠. 이성보다 훨씬 깊은 본능의 층입니다. 오. 인간은 자율적인 것 같지만 사실은 의지에 의해 지배된다. 우리는 자유롭게 선택한다고 믿지만 그 선택조차도 무의식적인 의지가 결정했을 수 있습니다. 안정, 인정, 자존감. 이런 욕망들이 이성보다 먼저 결정을 내렸을지도 모르죠. 쇼펜하우어는 그걸 꿰뚫어 봤습니다.